사포의 기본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포는 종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냥 사용했을 때 낭비하는 부분이 많아지니까 딱딱한 재질의 나무를 덧대서 활용하면 좋습니다. 사포를 뒤집어 놓고 나무를 감싸듯이 말아줍니다. 모든 면을 감싸게 되면 표시를 해주는데 이렇게 연필로 표시를 해주고 나서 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지게 되면 마찬가지로 나무를 감싸듯이 감아서 목재의 거친 면을 다듬을 때 사용합니다. 결 따라 문지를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힘과 마지막 힘이 같아야 목재가 매끄럽게 다듬어집니다. 처음보다 훨씬 매끄러운 모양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